네, 현재 시각 새벽 한 시가 다 됐고요. 오늘도 역시 배가 고파서 어슬렁 어슬렁 보이맨으로 카메라를 켜버리고 말았습니다. 오늘은 뭘 먹을까 고민을 딱히 안 했어요. 파닭이 끌리더라고요. 파닭이. 그리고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구독 안 누르면 얼굴 전경민, 조현덕, 김원식으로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파닭 개 찢어 발겨 줘서 죽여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야, 와우. 근데 제가 엄청난 실수를 하고 말았습니다. 뼈로 시켰어요. 아, 이 파닭 먹는 생각에 눈 돌아가가지고 순살로 시켰어야 되는데, 아, 어쩔 수 없지만 오늘은 뼈 파닭으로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 야무지게 바로 뿌려줍니다. 와우, 와우, 미쳐버림. 바로 파닭 소스 뿌려줍니다. 와, 오, 와우. 파닭은 또 부먹으로 먹어야 되거든요. 부먹으로. 와우, 비주얼 미쳐버림. 와, 침 나온다. 와, 이 식탁이 얼마나 심플합니까? 그냥 바로 이것만 무식하게 먹는 거야. 이것만. 보이세요 이거? 파닭. 와우. 와! 와! 음! 와, 레전드. 와, 뼈에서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맛있다. 와, 파 듬뿍 올려가지고. 와우. 음! 와! 음! 야! 와우, 와우. 와, 진짜 개맛있다. 와. 자, 무. 야, 보이세요? 다들 파닭 시켜. 뭐해 지금 안 먹고. 뭐하니 너네 돈 벌어서 뭐하니? 파닭 먹어야지. 음! 음! 야, 파닭을 먹으면서 드는 생각, 내 카드값은 날마다 불어나는데. 여러분, 카드 평소에 매일 쓰시죠? 신용카드에서 현금 캐시백을 최대 이십만 원 받을 수 있습니다. 카드값도 많이 나오는데 이왕 쓸 거 현금 받고 쓰면 좋잖아요. 아정당 홈페이지에서 일 분이면 간편하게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약정 끝난 인터넷, 정수기, 휴대폰 가만히 두면 한 푼도 못 받고 손해지만 아정당 전화 한 통이면 최대 백이십팔만 원 지원해 줍니다. 인터넷 티비 최대 사십팔만 원, 정수기 최대 삼십만 원, 휴대폰 전환지원금 최대 오십만 원까지 약정 끝나는 삼 년마다 갈아타야 꼬박꼬박 돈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법이 정해준 지원금이니 당연히 챙겨야 합니다. 이 모든 걸 설치 당일 현금으로 받을 수 있으니 안 할 이유가 없죠. 또 이번에 아정당 모델이 원빈님으로 바뀌었던데 와, 너무 멋있더라고요. 원빈님이 선택한 브랜드인 만큼 더 믿음이 갑니다. 아정당이 정말 좋은 게 전국 가입자 수 일 위로 가입수당이 제일 많아서 다른 데보다 혜택이 적으면 차액의 백이십 퍼센트 보상하는 제도도 있고요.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무료 상담도 가능합니다. 이사 청소도 끝내주는 홈서비스 전문기업 아정당. 이사 당일 불만족 시 전액 환불해주는 보장이사도 가능합니다. 인터넷, 정수기, 휴대폰, 이사 청소, 카드까지 아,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. <laughs> 여러분들 덕분에 광고도 받고 감사합니다. 한잔 하시죠. 와우.
음, 와, 너무 맛있다. 음, 한잔 하시죠. Cheers. 야, 다음에 날개 가겠습니다. 날개 뽑고 파 올려서. 와, 이거 진짜 미쳤다. 이거 어떡할 거야. 이거 어떻게 참아. 와우. 음, 음, 음. 뼈가 더 맛있는 것 같은데? 항상 순살로 먹다가 뼈 먹으니까 괜찮은데? 자, 파닭은 순살인지 뼈인지 댓글에 적어주세요. 음. 자, 파닭을 좋아하는 게 치킨을 좋아하는데 평소에 치킨만 먹으면 물리잖아요. 약간 느끼하고. 진짜 파닭은 파랑 같이 먹으니까 별로 안 물려. 아니, 파도 개맛있어, 파도. 음, 자, 무 먹어주고 야채를 먹어줘야 돼. 아, 다리를 안 먹었는데 다리를. 제 다리에다가 파 이렇게 싹 올려가지고. 이야, 이거 참을 거야 얘들아. 십 초 줄게. 빨리 시켜라 파닭. 이걸 참는다고 너네? 나만 먹어. 나만 이빠. 나만 먹어. 와, 와, 개 에바띠. 어어어. 아니, 순살 안 시켜도 괜찮네. 뼈도 뼈만의 매력이 있네. 음. 와우. 다리 순삭이요? 아니, 다리 하나 더 어디 갔어? 아, 여기 있다. 자, 다리 또 바로 연속으로. 다리에다가 파 요렇게. 와. 자, 먹기 전에 결전의 준비. 음료수 먹어주고. 죄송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와우. 음. 역시 파닭은 산적처럼 먹어요. 산적, 산적처럼. 여러분들의 구독이 영상을 만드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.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. 아, 파를 추가할 걸 그랬다. 아, 파가, 파가 슬슬 벌써 좀 모자르네. 파닭 하수라서 몰랐다. 다음번에 파 추가하는 걸로. 야. 음.
이렇게 무식하게 먹으니까 더 맛있다. 무식하게 먹으니까. 음. 아, 제가 또 최근에 부산 가서 진용진의 없는 영화를 또 찍고 왔습니다. 이번에도 올라오면 만 시청 바랍니다. 제가 나오면은 댓글에다가 일국이 잘생겼다, 일국 연기 찢었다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일극장 팬들의 힘을 보여줘! 자, 이번엔 양념을 싹 찍어서 놓고 파를 싹 올려주면서 양념 파닭으로 이렇게. 와우. 음, 이 순간 그 무엇도 나에게 필요하지 않다. 이 새끼 파닭 먹는데 왜 맥주 안 먹음? 존나 감다지네 이러실 수 있는데 제가 최근에 술을 너무 많이 먹어서 절주 중입니다. 예, 양해 부탁드립니다. 아, 파 추가를 할 걸 그랬네. 아, 나 파닭 하수인가 보다 진짜. 와우. 음, 여러분 네네 파닭 드실 때 파 추가 무조건 하세요. 안 하면 저처럼 후회합니다. 음, 지금 치킨 아직 많이 남았는데 파가 없어요. 파가. 파를 한번 긁어 모아 보겠습니다. 파 긁어 모아서 치킨에 싹 올려주면서 내 입으로 자연스럽게 무빙 치면서, 제가 항상 야식 먹으면서 맛있다 맛있다 하잖아요. 와, 이 파닭은 내가 최근에 먹은 야식 중에 일 등인데 존나 맛있다 진짜. 와, 미쳤다. 어떡하지 이거? 날개 죽여버리기. 내가 이거야! 음, 이 파가 얼마 없어서 파닭의 캐릭터성을 잃었어. 야무지게 파 모아서 크게 한입 하고 그만 먹어야겠다. 와, 배부르다 이제. 역시 나는 아직 돼지는 아닌가 봐. 치킨 한 마리를 다 먹진 못해 배가. 자, 이제 파 모아가지고 치킨 한 조각 막조각 하겠습니다. 와우. 아, 저기야! 어! 음. 자, 파 추가했으면은 두 조각 정도 더 먹었을 것 같아. 꼭 여러분들 파 드실 때 파 추가하시길 바랍니다. 아, 아, 잘 먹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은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